자, 오늘은 랍빠를 사용하면서 가위집을 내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곡선 부분을 랍빠로 감쌀 때 가위집을 언제 어떻게 주어야 되느냐 라는 건데요. 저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랍빠로 박기 바로 직전에 가위집을 줍니다. 물론 좀 더 촘촘히 주실수록 훨씬 완성도는 높아져요. 지금 사용한 랍빠는 10mm 바이어스 랍빠인데요. 10mm 바이어스 랍빠를 사용할 때 가위집은 10mm보다 작은 7, 8mm 정도만 주셔야 된다는 거 꼭 지켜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곡선을 박을 때마다 매번 가위집을 주느냐 하면 저는 그것도 아닙니다. 이 원단은 바로 제가 공구했었던 굉장히 부드러운 인견 소재의 인견 원단인데요. 보통 이런 원단을 바이어스 마감할 때는 가위집을 주지 않기도 합니다. 원단의 특성이나 소재에 따라서 가위집을 주어야 되는지 주지 않아야 되는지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아요.
3, 2,
아, 따뜻해.